이번에 해볼 게임은 Arrow Arrow라고 읽는 게 맞나? 암튼 무슨 게임이냐면 뭐야, 바로 시작이네. 자, 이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일단 그러니까 이게 로그라이크 게임인데 이제 그 광고 여러분들이 항상 보시던 그 게임을 로그라이크로 만든 건데, 아니 오, 보상이 있구나. 보스를 처치하면 화살 빈도를 많이 올리진 대신 공격력이 좀 내려가는 게 있고, 화살 개수가 올라가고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 대신 공격력이 37%가 된다는 거지. 뭐가 제일 세려나? 중간 거 가보죠. 검 개수 올려보자. 아, 이거 옆에 검이 따라다니는 게 있구나. 이 타고 있는 검만 검이 아니구나. 오케이. 아, 알았어. 둘 다 먹을 순 없나? 안 되네. 안 되게 코딩을 했겠지 당연히. 뭐야, 둘이 똑같잖아. 왜 선택지가 없죠? 검 개수 3개. 검 쿨다운. 이번 판은 검이 좀 강하겠구만. 체력 플러스는 별 의미 없을 것 같고, 결국에 저렇게 짜잘짜잘한 체력 올려봤자 의미가 없거든요. 이 수학적 계산을 해봤을 때 그래. 아무튼 그래. 이 검을 타고 이동해 있는 이 검은 그건 것 같아. 그냥 적을 못 죽였을 경우에 그 내 체력만큼 깎아서 넘어갈 수 있는 거 있잖아. 그게 시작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약하냐? 망한 것 같은데? 아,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메인 메뉴의 상점으로 가서 몇 가지 업그레이드를 구매하세요. 아, 이런 게 있어? 야, 아니 이런 게 있으면 말을 진작에 해야지. 일단 이번에는 왼쪽 거 해볼게요. 오, 세다. 아니, 거리가 근데 속도보단 좋음. 내가 볼 땐. 화살 속도는 의미가 없잖아. 아니 이게 화살이 빨라지면 데미지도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그 질량 곱하기 가속도잖아. 맞아, 아니야. 오, 치명타 확률에 치명타 데미지, 화살에만 적용, 검 쿨다운. 이거 짚고 화살을 좀 강하게 하는 걸로? 오, 생명력 흡수? 좋아 보이는데? 결국에 생명력 흡수가 의미가 있을까? 의미가 있을 듯?
지금 검보다는 화살이 훨씬 좋아서 화살 빌드로 가봅시다. 아예. 화살 속도를 화살 데미지. 그래, 이런 게 있어야 된다니까? 가로 속도 올립시다. 어? 야, 나 피가 없었네. 화살 빈도 3 좋아요. 오케이, 화살 빈도 좋아요. 이번 판 화살 개세게 가보자. 오른쪽 게 일단 제일 좋은 것 같아. 내 체감상. 체력 9 올려봤자 한 대 때리는 게 9 이상이거든요. 한 대 때리냐 못 때리냐 보다 안 중요한데 그런 거 왜 있는 건지 모르겠고요. 다음 섹션의 적 개수 2배. 화살 적용인 걸로 가죠. 화살 좀 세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아! 아니, 둘 다 쓰레기잖아. 장난하나. 오, 이게 제일 좋아 보여. 아, 둘 다 쓰레기잖아. 아니, 체력 6 올려서 뭐해. 한 대 때리면 19 데미지인데 6 차이로 게임이 갈릴 리가 있냐고. 저런 건 누가 만드는 걸까? 어떻게 저런 걸 만들 생각을 했지? 관통 좋아 보이는데? 아니야, 근데 관통 아직 쓸 일이 많이 없잖아, 그지? 적이 따다다닥 있는 경우가 많지 않아서. 그건 보스 앞에만 좀 의미 있는 건데 생명력 흡수가 나을 듯? 야, 생명력 흡수만 찍으니까 계약한데? 야, 아! 야, 개센데? 아이, 둘 다 쓰레기. 화살 속도 왜 있는 거냐고. 총 데미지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는데 왜 존재하는 거야? 너 왜 살아? 화살거리는 먼저 때려가지고 좀 더 많이 때릴 수 있기라도 하지. 너 왜 살아? 왜 그러세요? 잡아! 제발! <laughs> 아, 이 오른쪽 거 먹고 써야 되는데, 바보야. 아니, 이게 그 텍스트만 있고 아이콘 같은 게 없으니까 구분하기 쉽지 않네. 시간 없으면. 관통 데미지.
아이, 쓰레기 두 개. 아이, 뭐야 이거. 아니, 선택지가 왜 있는데요 이러면. 아이, 뭔데 선택지 왜 있는데 이거. 화살 속도지. 아니, 화살 속도 올리면 뭐하냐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무기 강화가 보통 대부분의 게임에서 무기 강화 먼저 하는 게 대부분의 게임에선 좋기 때문에 약간 타성에 의해서 저걸 골랐는데 머저리 행동이었나. 오케이. 에, 완용. 완용이가? 완용이라 하니까 이씨일 것 같잖아. 체력 쌓아, 체력 쌓아, 빨리 빨리. 화살 거리? 화살 거리 올리면은 결국에 화살이 많이 때리서 다른 애들이 화살을, 아, 몰라. 오케이, 다시 설명해보자. 화살 거리를 늘리면, 아이씨, 어디에 집중해야 돼? 화살 거리를 늘리면 용이나 검이 적을 죽여버리기 전에 화살이 충분히 데미지를 넣어서 생명력 흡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좋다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그래, 이렇게 체력 쌓아서 체력으로 게임하자. 와! 아, 와, 진짜 개노답. 개노답 양자택일. 쓰레기와 쓰레기 중에 어떤 걸 드시겠습니까? 쓰레기요. 쓰레기로 주십시오. 쓰레기 같은 놈아. 아니, 화살 개빠르네. 이거 총이잖아, 이건 화살이 아니라. 아니, 근데 개 거슬리는 게 쿨다운이면, 그니까 쿨다운이 높아야 연사가 빨라지는 거잖아. 반대로 돼 있어, 이 게임. 계열받지 않아요? 어, 이거 끝까지 올리자. 이러면 나름 세졌을 거거든? 화살 속도 쓸데없이 먹은 게 좀 많아가지고. 제발 깨고 싶어요. 이거 슬슬 깨고 게임 끄고 싶어요. 게임하기 싫어요. 와.
와! 아니, 야, 최종 보스 개센데? 야. 와, 진짜 별로다. 어떡하지? 너무 비호감이고. 어떻게 3개 중에 3개가 다 쓰레기냐? 아, 잠깐만. 이거 새로 고침이 있네? 야, 몰랐지. 아니, 아, 야, 새로 고침 있는 거 몰랐어, 지금까지. 개 조그맣게 저렇게 있으면 어떻게 하냐. 윤곽선도 거의 없고. 가독성이 쓰레기잖아. 중간 거 먹어볼까? 이게 후반 갔을 때 성장 스탯을 얼마나 주느냐에 따라서 이게 훨씬 좋을 수도 있거든? 화살 개수 2개. 아, 이제 공격력이 계속 내려가네. 이거 별로야. 이거 쓰레기임, 이거. 아, 이거 쓰레기잖아, 이거. <laughs> 다시는 안 먹어. 아, 뭐 거지 같은 거 있어, 이거. 아, 씨, 개구득이네. 왼쪽 거 먹어볼까? 아, 뭐라고 게임 힘드냐. 왜냐면 오래 했기 때문이지. 화살 개수 플러스 2에. 아니, 함정인데, 이거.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까랑 똑같잖아. 보라색이랑 뭐가 다른데, 이러면. 어? 공격력 계속 올라간다. 어? 야, 이게 더 좋은데? 후반은? 빨간 거는 공격력 6에 그 공속 감소가 있었잖아요. 얘는 공격력 up만 있네? 그러면은 결국에 고점은 얘가 더 높다는 거거든? 얘가 정답이었을지도? 8, 8, 8, 8, 8, 8. 힘이 빠지는데 이제. 치명타를 찍자. 아, 이것도 못 깬다고? 야, 보라색 해보자. 의외로 보라색이 답일지도? 야, 내놔봐. 별로? 별론데? 오케이. 자, 이제 다섯 번째부터 찍었을 때 리스크 비례 리턴 값이 얼마나 되느냐. 그죠? 다운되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얼마나 이득이 되느냐 봐야 되는데요. 제발 믿어. 아까도 12 아니야? 근데 이거 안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까 12 아니었어? 12%였지? 야, 12% 그대로다. 이거 그러면 화살 개수랑 공격력만 올라가는 거거든? 어, 이러면 개이득인데?
아! 빨간 안경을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빨간 안경. 이동진 평론가님. 활 몇 개가 최적일까? 6이니까. 아, 근데 이거 수학적으로 계산하면 계산할 수 있긴 하거든? 계산할 순 있음, 사실. 근데 해야 돼? 이거 아닌가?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이 게임? 뭐가 뭔지 모르겠다, 이제. 대체 뭐가 맞는 거지? 이게 맞는 거 같긴 한데, 대충. 아니, 화살 속도 뭐야? 왜 이렇게 나와? 하층민 주제에 저렇게 많이 나와도 되는 거야? 아으, 아으, 아으. 거지 같은 게임. 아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연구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경우의 수가 너무 많고 게임 내에서 안 보여주는 게 너무 많아. 중첩이 되는지 안 되는지나 뭐 계산식 같은 거나 안 보여주는 게 너무 많아서 엔딩을 보고 싶다면 댓글로 와, 이 게임 너무 재밌다, 더 보고 싶다 하는 댓글이 많으면 엔딩 보는 것까지 다음 편으로 올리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대로 관에 가는 겁니다, 이 게임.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